사사기 1장 22절로부터 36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사사기 1장 22절로부터 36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요셉 가문도 벧엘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 가문이 벧엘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그 사람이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므낫세가 벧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라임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스불론은 기드론 주민과 나할롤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아셀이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빅과 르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이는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음이었더라. 납달리 벧세메스 주민과 벳아낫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나 벧세메스와 벳아낫 주민들이 그들에게 노역을 하였더라. 아모리 족속이 단 족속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결심하고 헤레스 산과 아얄론과 사알림에 거주하였더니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하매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는 노역을 하였으며 아모리 족속의 경계는 아그랍빔 비탈의 바위부터 위쪽이었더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우리를 세워주시고 하나님 이 말씀의 힘을 얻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이 새롭게 됨을 감사합니다. 어제는 내 날이 아니고 내일도 내 날이 아니고 오늘이 내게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의 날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 믿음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귀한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사사기 우리가 계속 이제 보기 시작하는데요. 사사기의 역사는 실패 역사입니다. 어쩌면 실패에 대한 분명한 분석과 또 해석이 주어지지 않으면 그 다음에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모르니까요. 나중에 다시 회복시킬 수 있는 방법과 또 길을 찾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경이 정말 감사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땅에 벌어졌던 믿음의 사람들의 실패의 민낯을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내줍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창피한 이야기, 아, 이런 얘기 성경에 좀 없었으면 좋겠는데 하는 얘기까지도 성경에는 다 기록해 놓고요. 또 그런 기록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깊은 섭리, 그리고 정말 이 땅에 살고 있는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에 대한 인간의 어떤 그런 모습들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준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땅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아무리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아도 이 땅은 결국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가 가야 하는 곳은 하늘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인 줄 믿습니다. 그 소망이 우리들에게 있을 때 이 땅의 삶을 지혜롭게 그리고 정말 슬기롭게 주님이 주신 복을 누리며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요셉 족속과 나머지 이제 북쪽 족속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1장 1절부터 21절까지가 남쪽 동네의 사람들을 얘기했다면 시므온 그리고 유다, 베냐민은 남쪽 지역이었고요. 이제부터 북쪽 지역의 이야기를 시작하는데 북쪽 지역의 이야기를 이렇게 시작합니다. 요셉 가문도 벧엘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우리의 삶의 진짜 문제는 문제가 아닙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느냐 하시지 않느냐가 결국은 문제고요. 그것을 알아차릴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이 있느냐 없느냐예요. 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영적인 분별력이 없고 믿음이 없으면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았다면 그분이 나에게 어떤 분이신가를, 그러니까 나에게 나의 삶에 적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특별히 요셉 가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요셉 가문은 요셉의 두 아들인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 이 두 지파를 일컬어서 이야기하는 연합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저께도 아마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런 것들은 뭐 사람에 따라서 해석하는 방법이 틀리고 매일 성경도 저와는 좀 다르게 이야기를 해놨기 때문에 제가 매일 성경과 조금 다르게 보았는데요. 실질적으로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신 것은 연합입니다. 예, 연합이요. 요셉 가문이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는 승리해요. 예. 그런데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따로 떨어진 상태가 되면 그때부터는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내가 이것을 선택해도 되고 안 선택해도 됩니다. 마치 이런 것과 똑같아요. 아, 내가 이 말을 저 사람한테 할까 말까 라고 할 때 그 말을 할지 안 할지는 여러분이 결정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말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건 여러분 개인의 자유의지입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말은 한번 뱉고 나면 다시 주워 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신중해야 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얼마나 많은 순간 또 말에 대해서 또 우리가 실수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실은 우리가 선택하는 거예요. 요셉 지파도 오늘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지난 월요일 날 했던 유다 지파도 마찬가지예요. 믿음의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할렐루야. 예. 믿음의 동역자는 나와 가까운 사람이에요. 나와 같은 DNA를 가진 사람이에요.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에요. 함께 손을 붙잡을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이 있을 때에 진짜 믿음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학교 보낼 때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선생님 말씀 잘 들어라는 말이에요. 그렇죠? 그 다음에 좋은 친구 사귀어라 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 말은 만고의 진리입니다. 선생님 말씀 잘 듣는 건 하나님 말씀 잘 들으면 사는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축복받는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아무리 들려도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내 말만 하려고 하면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죠. 두 번째는 좋은 친구 사귀라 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나이가 이제 어느 정도 되다 보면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는 알 수 있어요. 예. 이 사람은 위험한 사람인지 아니면 이 사람 진짜 신뢰할 만한 사람인지 알 수 있어요. 만약에 그것을 잘 모른다면 아직 철이 안 든 거겠죠, 여러분. 아이들은 잘 몰라요. 여러분, 조직폭력배나 이런 사람들은 의리 참 좋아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남자들이 보면, 젊은 청소년들이 보면 이야, 정말 대단해. 의리야, 의리의 사나이예요. 예. 그래서 청소년들 중에는 의리 따지다가 나중에는 야, 나는 친구가 저길 나갔으니까 나도 나가야 돼, 나도 교회 안 다녀야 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왜냐하면 신앙보다 의리가 더 멋있게 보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이 내 옆에 끊임없이 가까이 있어야 돼요. 요셉의 지파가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함께 있을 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요셉 가문이 23절 벧엘을 정탐하러 보냈는데 그 본성읍의 이름은 루스라. 자, 오늘 이 벧엘을 정탐하고 벧엘을 정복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근데 여리고와 똑같이 해요. 그 정탐에서 나오는 한 사람을 만나서 성읍의 입구를 가리켜 달라고 하고요. 그 입구를 통해서 성을 정복하고 그 사람은 살려주고 그 사람은 나중에 다른 곳에 가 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헷 족속이라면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시리아 레바논 쪽 그쪽 지역으로 이주하여서 그곳의 이름을 루스라고 하고 사는 역사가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부분을 통해서 두 가지 배웠어요. 첫째, 함께 연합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시작된다. 이건 좀 전에 얘기했던 거죠. 예. 두 번째, 나의 현재의 선택은 경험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리고 성이나 그 전에 여호수아 시대 때 있었던 일들의 경험이 지금 똑같이 요셉 가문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생각해 보면 여호수아가 무슨 지파였는 줄 아십니까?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지파였어요. 예. 그러니까 이 요셉 가문은 <laughs> 뼈대 있는 가문이에요. 장자의 가문이에요. 그러니까 함께 한 마음 되어서, 야, 그때 우리가 여리고성 그때 라합 정탐하고 했던 일 있잖아. 그 일처럼 우리가 하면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거야. 그래서 실은 신앙은 계속해서 내 삶에 승리했던 경험들을 다시금 되돌이켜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승리했던 경험들이 있잖아요. 그때 내가 참 어려웠었는데 믿음으로 이겼었어. 그때 참 힘들었었는데 내가 기도로 이겼지. 그때 다른 사람들이 모두 다 안 된다고 얘기했는데, 야, 그때 내가 믿음의 사람 말 듣고 하나님 말씀 듣고 그때 이긴 적이 있어. 여러분, 이런 경험이 나의 삶의 현재의 어떤 선택을 내릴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럼 승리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믿음의 여러 가지 경험과 간증들을 계속해서 회복시켜서 그렇게 사는 사람이죠. 예. 마치 이 석탑 같은 거 쌓을 때 그렇잖아요. 한 층을 쌓고 돌탑 같은 거, 그 다음에 위에 쌓고 위에 쌓고 위에 쌓고 위에 쌓듯이 나의 신앙의 경험이 나의 삶의 아름다운 탑을 쌓아져가는 것과 같은 역사. 오늘 요셉 가문이, 요셉 지파가 그런 승리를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함께 나아갈 때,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함께 나아갈 때 과거에 승리했던 경험을 통해서 지금 현재도 승리하는 역사, 이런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는 북쪽 지파의 이야기들이 나와요. 므낫세 지파 이야기를 할 때요, 므낫세와 에브라임 한번 볼까요? 므낫세 지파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 여러 가지 다섯 지파, 다섯 주민들에 대해서 이야기한 다음에 중간에 보면은요, 27절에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싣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얘기해요. 자, 첫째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쫓아내지 못했다고 얘기해요. 그렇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믿음이 없어서겠죠. 예. 여러분, 못 사는 것은 실은 대개는 우리 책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잘 살 수 있는 길을 다 열어주셨어요. 신명기를 보면은 하나님이 복과 저주, 생명과 사망의 길을 너에게 주셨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는 복의 길을 선택하고 생명의 길을 선택하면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다면 그 말씀대로 살면 됩니다. 너무나 쉽죠. 근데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을 우리는 다 어렵다고 얘기해요. 예. 왜 어려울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아직도 내 생각이 너무 많아요. 내가 지금까지 배워왔던 것, 세상에서 배워왔던 것, 내가 살아왔던 것, 아니면 내 자아가 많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로 살려면 자꾸 거기다 태클을 걸어야 돼요. 이건 어려워, 이건 어려워라고요. 근데 여러분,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 복의 길과 저주의 길을 우리에게 오셨다면 힘들어도 학생들은 공부하는 거 아닙니까? 힘들어도 건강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은 운동하는 거 아닙니까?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힘들지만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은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쫓아내지 못했다고 이야기한 것을 보면 아, 여기서 뭔가 문제가 생겼겠다. 아까 요셉 가문일 때는 벧엘을 쫓아냈는데 하나하나 낱개로 떨어지다 보니까 각자 각자 자기의 처소에서 이제 실패하기 시작하는구나. 그리고 난 다음에는요, 나중에 이스라엘이 강건함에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쓴 거는 뭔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이 므낫세가 정복하지 못한 다섯 마을이라고 한 것도 의미가 심장이에요. 왜냐하면 다섯이라는 숫자는 언제나 강하다는 의미예요. 예. 그러니까 이 강한 가나안 족속들을 내 힘으로는 못 쫓아내는 거죠. 믿음으로 쫓아내야 되는데 믿음이 없으니까 못 쫓아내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나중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가나안 족속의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오늘 성경이 아니했다라는 것과 못했다는 것의 차이점을 우리가 봐야 돼요. 왜냐하면 가나안 족속을 다 멸하라고 했거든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안 멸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노역을 시키니까 편해요. 그래서 가나안 족속과 함께 살기로 결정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죄악의 분위기와 죄악의 느낌이 그냥 편하게 삶의 한 모습처럼 되어 있는 거죠. 모든 교회가 다 요즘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팬데믹이 가져온 가장 큰 위험 요소는 성도들에게 이제 교회 나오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라는 이야기를 마음을 두게 한 거예요. 예. 그리고 쉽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것 같아요. 예. 너무나 쉬워요. 어쩌면 교회에 나오고 싶지 않은 사람에게는 뭐 교회 예를 들어 이제 예배도 이제 귀찮고 뭐 여러 가지 신앙이 떨어졌을 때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신앙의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신앙이 약해지고 했을 때는 온라인 예배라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예. 팬데믹이라는 게 너무 편한 거예요. 처음엔 안 그랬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우리라는 사람들의 약점이 그렇게 드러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나중엔 그게 편하니까 아, 우리 교회도 대면 예배와 비대면 예배를 나중에 다 풀어줘도 함께 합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함께 해서 뭐 교회 나올 수 있을 땐 나오고 안 나올 수 있을 땐 안 나오고 이렇게 합시다 라는 얘기가 있기 시작하는 것이 바로 오늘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하는 이야기가 똑같을 수가 있어요. 예. 그 영국에선가요? 그 요즘 가상현실에 대해서 증강현실이라고 하잖아요. 그 게임을 하도 하던 친구가 나중에 가상현실인 줄 알고 친구들을 그렇게 가상현실을 총 쏘는 게임을 했나 봐요. 근데 그 가상현실을 진짜처럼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현실과 가상을 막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세상이요. 예.
그래서 지금 세상이 정말 어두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으로 강력하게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에브라임 지파도 마찬가지예요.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가나안 지파가 아예 지분을 갖고 사는 거예요. 내 안에도 가나안 지파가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도 가나안 지파가 살고 있는 거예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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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앙이 후퇴하고 교회가 후퇴하고 하는 이런 모습들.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다시 오늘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점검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다른 지파는요, 뭐 할 것도 없어요. 스불론, 아셀, 납달리, 단 지파들은요, 노역을 시키거나 함께 거주하거나, 심지어는 단 지파 같은 경우는요 더 정말 정말 답답해요. 34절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34절에 시작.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놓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더니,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받은 것도 쫓겨나요. 다른 지파는 그나마 그 땅에서 가나안 지파들과 함께 살았거든요. 근데 단 지파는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쫓겨나서 산으로 올라가서 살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모든 것을 주셨는데 우리는 믿음으로 그것들을 쟁취하지 못한다, 실패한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사사기 1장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함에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는 노역을 하였으며 아모리 족속의 경계는 아그랍빔 비탈의 바위부터 위쪽이었더라. 결국 요셉의 힘, 요셉의 가문의 힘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연합하여서 함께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어제도 그저께도 얘기했지만 한 사람은 천을 줬고요, 두 사람은 만을 줬습니다. 우리 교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요, 어쩌면 한 사람도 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교인이 1,000명이 안 되니까요. <laughs> 한 사람은 됐고요. 근데 두 사람이 공격하면은 야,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멜번에 있는 교민들이 변화될 수 있겠구나. 할렐루야. 예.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요, 이런 믿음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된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바라보고 있는 것이다. 내가 믿음 안에 굳건히 서서 나의 믿음의 동역자와 함께 기도의 자리를 사수하기 시작한다면 그 사람이 한 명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에브라임에게는 므낫세, 이 요셉 가문, 그리고 유다에게는 시므온, 이 두 사람이 함께 한다면 월요일 날도 정복에 성공했듯이 오늘 수요일에도 요셉 가문에는 벧엘을 정복하여, 이 벧엘이 바로 정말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중요한 것 아닙니까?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던 곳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곳을 믿음으로 다시 되찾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오늘 정말 믿음으로 함께 연합하여서 악하고 추한 영적 세력들을 물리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야곱 자손의 실패가 무엇인지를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들이 연합하지 않았을 때 실패했고, 저들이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갖지 못할 때 실패했고, 저들이 살다 보니까 편하게 사는 방법도 있다라는 것을 알면서 가나안 족속들을 멸하거나 쫓아내지 못했기에 저들의 인생 가운데 실패가 온 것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받은 우리들은 인생에 실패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이 거울이 되어서 우리 자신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나의 동역자는 누구인지, 나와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영적 싸움을 싸울 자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오늘 찾아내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나의 삶에 주어지는 이 영적 전쟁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사람은 넘어지지만 두 사람이 있다면 넘어진 사람을 일으켜 줄 수 있고, 한 사람은 추울 수 있지만 옆에 사람과 함께 있을 땐 따뜻해질 수 있듯이, 또 삼겹줄은 절대로 끊어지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 멜번 순복음교회 공동체가 요셉 가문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유다와 시므온의 연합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마지막 날에 정말로 악하고 추한 영적 세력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공격하고 내 삶을 공격하면서 어째 주님의 능력으로 믿음으로 연합하여 승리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